안녕하세요. 보드게임 플래너 망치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보드게임은 바이러스 퇴치와 사회적 거리 두기를 주제로 한 대전 형태의 2인 전략게임 클리닝 보이즈입니다. 클리닝 보이스 게임은 이전에 소개했던 뿡 게임을 지금의 팬데믹 상황에 맞추어 컨셉과 디자인을 리뉴얼한 게임입니다. 게임의 기본 내용으로는 상대편 말이 있는 공간은 피하고 배치된 코로나 바이러스를 제거한 후 승리 지역으로 이동하는 놀이입니다. 게임에 필요한 기물의 소개입니다. 첫 번째는 플레이어의 이동 말입니다. 이전의 뿡 게임에서 사용된 모습을 그대로 사용하였습니다. 컬러로 상대와 구분이 되며 각자 하나씩 가지고 게임을 합니다. 다음은 바이러스를 치료하는 백신 말입니다. 역시 컬러로 구분되어 있으며 각자 하나씩 가지게 됩니다. 말의 모양은 DNA를 형상화하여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말입니다. 상대의 진로를 막고 방어를 하는데 사용하는 바이러스 말입니다. 각자 3개씩 가지고 게임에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모양은 코로나 바이러스를 형상화하여 만들었습니다. 게임판의 모양입니다. 게임판 내부의 원형 또는 육각형으로 표시된 곳에 각자의 말을 세워두고 게임을 시작하게 됩니다. 승리하기 위해서는 상대의 플레이어 말이 있던 원형 또는 육각형 모양이 있는 자리로 자신의 플레이어 말을 이동시키면 승리하게 됩니다. 게임의 규칙입니다. 이동의 방법은 자신의 순서에 자기의 기물 중 하나만을 선택하여 한 칸씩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대편이 있는 공간은 겹치거나 건너뛰어 지나갈 수 없으며 옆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바이러스의 배치는 플레이어의 말을 이동을 시킬 때 자신이 있던 자리에 놓아둘 수 있습니다. 단, 게임의 승리 위치에는 놓아둘 수 없습니다. 바이러스의 배치를 통하여 상대의 진로를 잘 막아야 승리할 수 있습니다. 상대편의 바이러스는 자신의 백신 말을 이동시켜 제거할 수 있습니다. 제거된 바이러스는 다시 상대에게 돌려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돌려받은 바이러스 말은 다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클리닝 보이즈는 샘플 제작이 끝나면 다시 영상을 올리겠습니다.